힘들어서 그만두고 싶다거나 도망칠 뻔했던 위기, 이렇게까지 안 챙겨줘? 하면서 위기의 순간, 절체절명의 순간 혹시 세 분 있으셨을까요?
음, <clears throat> 거기 우리가 거기 춘천 거기 중국에 갈 때 그 거의 저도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나마 어디 여행 가면 여- 영어를 조금이라도 쓰면 사람들이 통화가 되거든요. 그래서 어 그런 것도 하나 도와주는 거 하나도 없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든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어, 택시 같은 거 만약에 간다고 하면 지도를 그거 구글 맵도 안 돼요, 중국에는. 그래가지고 거기서 있는 앱을 따라서 이것저것 해야 되는데 우리 그 제가 그나마 한자를 조금 알고 있으니까 중국어를 한자가 돼 있으니 그걸 어떻게든 우리가 얘기해서 진짜 리얼하게 가는 것도 잘 뭐 가는 건지 안 가는 건지도 모르고 일단 타보고 이게 뭐 그 사람이랑 어, 운, 그 운전기사랑 얘기했는데 운전기사가 영 퍼센트 영어가 못해요, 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우리가 열심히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근데 그나마 곽튜브가 조금 뭔가 말할 수 있으니까 그나마 된 거지. 그래서 그런 것도 사실은 다른 방송 같은 경우는 좀 도와주거든요. 좀 도와주면서 그냥 스텝 차 타고 거기까지 현장 가서 이제 타는 식으로 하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진짜 이게 택시 타고 어디 가고 어디 가고 그럼 물 같은 경우도 우리가 알바하고 물 안 줬거든요. 근데 물 사가 사고 싶은데 물이 달라고 하면 안 줘. 그러면 우리가 그 벌- 벌었던 돈에서 사야 되는데 거기 현장에 있는 게 이게 이거는 이거는 좀 큰 물인데 쪼매난 거 있잖아요. 이게 쪼매난 거 그- 그게 한 하나에 한 삼 삼천 원 했었잖아요.
네.
그때 에비앙 삼천 원 했잖아. 에비앙 에비앙 삼천 원 했어요. 근데 우리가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했는데 결국은 우리나라에 있으면 바로 사는데 거기 가서 돈이 없어지니까 저는 결국 못 샀어요. 삼천 원 물이. 그치? 그래가지고 뭐 아 그런 거 진짜 많이 기억납니다. 지금 얘기하시니까. 네. 그래서 고생도 하고 그래도 재밌게 찍었습니다.
어, 그러면 갔다 오셔서 물을 보면 좀 약간 생각이 의미가
아, 예, 에비앙 보면 예.
<laughs> 아, 생각이 조금 나신다.
<laughs>
네, 이렇게 답변해 주셨고요. 혹시 두 분도 절체절명 위기의 순간 혹시 떠오르는 것이 있을까요? 지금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.
어, 일단은 앞에서 성훈 형이 거의 다 말씀하시긴 했는데 저도 그 물 한 병 못 사, 그러니까 이게 물을 사는 것도 일을 첫 일을 하고 나서여가지고 너무 일이 힘들게 하고 나서 물을 마셔야 되는데 거기 파는 물이 에비앙밖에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에비앙을 마시는 사람들은 아니고 에비앙만 파는데 그게 삼천 원이니까 그 월급이 크진 않았어요. 저희가 막 노동을 하루 종일 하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그 작은 돈에서 또 나눠서 이 비싼 물을 마시는 게 너무 큰 뭐랄까 스트레스기도 하고, 또 돌아보면은 예전에 저는 대학생 때 알바했을 때 이렇게 주말 알바에서 삼십만 원 받아서 얼마는 여행 가고 얼마는 용돈하고 요랬던 생각이 많이 나고요. 그리고 저도 여행 프로그램을 많이 하다 보니까 다 스텝 카드로 하고 제작진 카드로 하다 보니까 그 돈 분배에 대해서 어느샌가 조금 잊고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아, 돈을 나는 예전엔 다 나눠서 여행했었는데 내가 좀 잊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좀 초심을 돌아보게 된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.
어, 뭔가 의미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었다라고 답변해 주셨고요. 우리 은지님도 생각나는 순간이 있으신가요?
네, 매 순간순간 굉장히 녹록치 않았고, 네, 굉장히 힘들었지만, 그래도 끝나고 나서 그 일 끝나고 일을 같이 한 사람들과의 어떤 그런 대화하는 그 순간들이 전 되게 기억에 남거든요. 되게 재밌게 그래도 잘 하고 온 것 같습니다.